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 음악 중심의 유쾌한 MC 승리.
상큼한 MC 솔비.
중심 MC 대성입니다.
아, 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음악 중심.
네.
밤마다 계속 울었다고요, 보고 싶어서.
어머 어머, 그랬어요?
네.
연락하시죠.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구나.
아이 설마 우리는 음악 중심 우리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었다고요. 아이 그래요.
아, 그랬어요?
누나도 이만큼 보고 싶었어요. 이만큼. 이만큼.
겨우 요만큼이요?
<laughs>
저는 이만큼 보고 싶었는데 우리 오랜만에 삼남매가 뭉쳤잖아요.
네.
네.
맞죠?
우리 신나게 음악중심 출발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먼저 승리 씨가 컴백한 팀부터 멋지게 소개해주세요.
네, 오늘 아주 멋진 팀 한 팀이 컴백을 하는데요. 이 팀 정말 대단한 팀이죠.
그쵸.
근데 제가 제 입으로 쑥스러워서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누굴까? 어머, 누군데요? 어머,
아, 봐봐요.
아 이게 뭐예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봐요, 봐요.
소심하게 왜 그러세요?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여기 써있어요. 최고의 그룹 빅뱅! 네, 빅뱅만이 들려줄 수 있는 음악, 빅뱅만이 보여줄 수 있는 퍼펙트한 스테이지, 빅뱅의 컴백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좀만 더 붙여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아 국내 아니 이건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빅뱅 컴백 무대 놓치시면 죽었다 깨어나도 거기다 한 번 더 죽었다 깨어나도 후회하시니까요.
야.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네.
네, 그리고 국내 최정상 가수분들이 또 음악 중심을 찾아주셨어요.
네.
그렇죠.
세계가 인정한 스타 비, 그리고 에픽하이 원더걸스, 브라운 아이드걸스, 샤이니까지.
B. 원더걸스. 샤이니.
네.
그리고 항상 함께하고 싶은 솔비 씨의 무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매력적인 독특한 음색의 보이스 마리오 씨가 또 새 앨범을 갖고 돌아오셨어요.
네.
네.
마리오 씨가 부릅니다.
난
난 니까.
난 니꺼.
니까.